안녕하십니까, 모터브레인즈입니다. 오늘 차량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랜저 에이치지 오 점 사, 키로수가 십구만 킬로 정도 뛰었고요. 가성비입니다. 어, 사장님께서는 지금 흡기 알파, 고스트 알파 흡기 여덟, 아, 네 장, 그리고 배기, 고스트 알파 배기 여덟 장 부착하셨는데, 금방 타보셨는데 조금 느낌이 좀 어떠신 것 같습니까?
어, 힘이 좋아진 것 같네요.
예.
느낌에. 예, 잘 나가네요, 차가.
느끼신 거 그대로 말씀하시면 됩니다.
예.
예, 부담스러워 하셔가지고.
그 예전에, <clears throat> 예전에도 달았었는데, 그건 이제 추가로 이제 새로운 제품을 달아보니까, 이, 뭐야, 살, 이제 평상시 밟던 대로 밟아도, 예, 힘이 확실히 좋은 게 느껴지네요.
예. 옆에 육십 킬로미터 하나 있습니다. <laughs> 점점 더 바뀔 거예요. 사장님께서도 그 기존에 장착하실 때 이제 말씀 들으셨겠지만은, 장착하시고 나면 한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 정도 바로 효과가 나오거든요. 대신에 타고 다니시면서, 어, 고속에서 한번 꾹 한번 밟아 주셔야 돼요.
예, 예,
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, 어, 뭐 한 속도 낼 수 있는 부담스럽지 않은 속도 내에서 그 정도 밟아 주시면은 또 차가 또 바뀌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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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인식을 하면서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그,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은 고속도로에서 한 백팔십 킬로미터까지 한번 밟아보거든요.
어,
그렇게 밟고 나면은 차가 또 틀려져요.
예. 차가 뒤에서 좀 밀어주는 느낌이 좀 더 있네요.
네.
예전보다.
서서히 더 바뀔 거예요.
예,
차 없을 때 한번 꾹 한번 밟아보십시오.
예.
제가 테스트했을 때는 항속도 꽤 많이 늘어났거든요. 더 기존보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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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것 같아요.
예,
예, 힘이 안 떨어지고, 어디로 가야 돼?
직진 계속 하시면
예. 어, 언덕에서도 힘이 좋아졌네요. 예, 예,
<laughs> 이 장점이자 단점이, 이 배기나 저희들 고스트 알파 같은 경우는 효과가 좀 기존 거보다 좀 많이 올라오거든요.
예.
대신에 단점이 빨리 익숙, 익숙해져 버려요. 그래서 내 차가 원래 어떤지를 좀 잊어버리는 경우가 가끔씩 있거든요.
그렇죠. 이제 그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니까, 이게 이제 다 떼었을 때는 또 차가 너무 안 나가는 거죠.
예, 틀려지죠.
예,
예. 그럴 때는 가끔씩 이제 제가 일부러 디자인 커버에 붙이고 스프를 이제 밸브에 제가 하나 붙여놨거든요.
예.
디자인 커버만 딱 떼보시면은, 떼갖고 달려보시면 아마 조금 느끼실 거예요.
이게 평상시 밟, 밟는 대로 밟으니까 이 속도가 더 나요.
네, 더 나와요.
예,
그만큼 힘이 도, 좋아졌다는 거거든요.
예, 그렇죠. 제가 좀 속도를 많이 안 내고 좀 얌전하게 운전, 운전하는 스타일인데,
아,
이게 평상시보다는 더, 더 빨리 나가는 것 같아요, 느낌이.
영상을 한 번도 안 찍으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
어, 이제 두 번째죠. 예전에, 예전에 이제 처음에 한번 찍었었고, 음, 상태가 많이 좋아졌어요.
아, <laughs> 많이 바뀌어요. 저희들 해보고 나면은.
예,
저기 신호 들어오면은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밟으셨다가 발 한번 떼보십시오.
예, 예, 예,
기존에 장착하고 제가 테스트 운전했을 때는 차가 꽤 괜찮더라고요.
예,
보니까는 항속도 어느 정도 나오고.
예.
발 떼셨죠?
예. 어, 속도가 더 나네, 더 나네.
<laughs>
더 올라가네.
잠깐 뗐는데 지금 거의 칠십 킬로미터인데 앞에 차가 막혀서,
예, 예. 칠십오 킬로미터까지는 될 것 같아요. 차가 없었으면.
예,
이게 새로 이제 자꾸 제품이 나올수록, 예, 이 나올수록 또 이제 달아보니까 또 그때그때 또 틀리네요, 이게.
요 앞에서 유턴하시면 됩니다. 노력 엄청 많이 해요.
예.
어, 기존의 모양만 바꿔갖고 노력하는 게 아니고 저희들은.
그렇죠. 이제 막 뭐 유사 업계도 있는데 뭐 유튜브를 제가 몇 군데를 봐요.
예. 아,
보는데 사실 기존 제품 하나 가지고 계속 모양만 바꾸고 업그레이드하고 뭐 거기에 또 솔직히 소비자가 너무 부담 가는 금액으로 뭐 사실 난 그걸 봤을 때는 뭐 명품이라고 <laughs> 보기는 힘든데 <laughs> 자,
예, 좀 그렇죠. <laughs> 어, 어떤 제품인지 알겠다.
예, 그 뭐 그거는 이제 다 이제 소비자가 뭐 알아서 이제 선택하고 판단할 몫이지만 솔직히 그거 저도 금형집이나 어디나 뭐 이제 대충 그 모양만 딱 봤을 때 조금 더 변형을 시켜가지고 솔직히 만들어 달라 그러면은 그 금액의 한 십분의 일은 만들어 줄 거예요.
<laughs> 판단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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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뭐 물론 이제 뭐 특허 뭐 디자인 특허 저도 이제 특허를 한번 내봤었는데 그 디자인 특허는 그 디자인이랑 조금만 틀리잖아요.
아, 예.
그러면은 특허 침해가 안 돼요.
음,
예, 제가 이제 저도 한 세 개 정도 특허를 내봤었는데
여기서 한번 쭉 한번 바라보시죠. 오르막길.
일단은 뭐 중요한 거는 소비자 이제 선택 몫이고 가성비 그리고 만족도 그게 최고 중요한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 제가 볼 때는 가성비는 저희들이 갑으로 생각합니다.
예.
<laughs>
그러니까 제가 벌써 몇 년째 꾸준하게 <laughs> 제가 오고 있는 부분이고, 예.
예. 아우, 감사하죠. 그래서
아, 진짜 언덕에서 힘이 너무 좋네.
운전 아마 더 편하실 거예요, 앞으로.
예.
제가 영상 찍는 게 또 원래 저 부산 총판이었거든요.
예.
영상 찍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 갖고 많이 안 찍다 보니까는 <laughs> 말이 자꾸 끊겨요.
어, 예. 어,
<laughs>
그래, 이게, 물론 뭐, 새 차가 나와가지고 그 차를 그냥 끌고 다니는 것도 좋, 좋지만, 또 이게 또 그 세팅, 그 신차들 보면 또 세팅 값들이 있더라고요.
예.
근데 그 뭐 어떤 예전에는 이제 차들을 좀 부드러운 승차감으로 만들다가 지금은 이제 좀 딱딱하게 이제 또 그 독일형 스타일로 그렇게 뭐 만들기도 하고 하지만
예.
그 이렇게 또 새로, 새로운 거 부속 뭐 없어도 되긴 하지만 또 있음으로써 더 이제 힘이 더 좋아지고 연비도 더 좋아지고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뭐 본인들이 다 차주잖아요.
예.
본인들이 다 이제 뭐 몰고 다니는 분들이 뭐 선택해서 부가적으로도 이제 또 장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예. 튜닝 개념이 아니라서, 그리고 이제 부품 자체를 바꾸는 게 아니라서 부담도 좀 덜 하시거든요.
예, 예, 그렇죠.
그래서 금액도 좀 더 저렴하고.
예, 예,
그리고 저희 장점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객분들이 조금만 관심만 있으시면 택배를 받으셔갖고 직접 장착도 가능해요, 이제는.
예, 예, 예.
그런 제품으로 연구를 해서 만든 거고.
예. 저는 뭐 그나마 또 이제 가까운 데 있으니까 시간 될 때 와서 이렇게 이제 장착도 해보고.
예. 여기서 발 떼시면 원래 속도가 죽어야 되거든요. 커브길이라서.
예. 어, 제가 좀 살살 다니는 스타일인데 이거 막 이 운전이 무서워질라 그래.
<laughs>
<laughs> 브레이크 브레이크에 발이 그냥 저절로 저절로 딱 가네요.
여기 앞에 육십 킬로미터 있습니다. 예, 기존보다 더 악셀레이터를 좀 빨리 떼셔야 돼요, 이제.
예, 그래야 되겠네.
예. 그래도 충분히 이제 차가 나가니까는 연비도 줄어들고 힘은 힘대로 이제 더 나오니까 아마 운전 더 편하실 거예요.
예, 예, 예,
나중에 사장님 그 저기 집에 가시면 도착하실 때쯤 되면은 또, 또 틀려질 거거든요, 차가.
예, 예.
그때 되면은 저희들한테 전화 한 통화 주시면 저희 소중한 자료를 좀 쓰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